이건영의 그래도 교회가 대안입니다. 챕터 1. 그래도 교회가 대안입니다. 답답하다. 소리치고 싶다. 2017년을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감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마다 무엇 때문에 또 얼마나 그 답답함을 느끼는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분명 답답합니다. 그래서 답답한 우리는 해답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의 아우성에 발맞추어 많은 곳에서 내가 해답이요 외치며 구애합니다. 이런 현상을 보며 마치 우리 몸에 체기가 있어 답답할 때 나타나는 반응과 비슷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체기를 해결하기 위해 이런저런 방법을 찾습니다. 어떤 사람은 검증된 약을 먹고, 어떤 사람은 급한 대로 손을 따고, 어떤 사람은 탄산을 먹고, 어떤 사람은 소문난 약을 먹고, 어떤 사람은 아예 새로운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시간이 약이다 하면서 그냥 버텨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작금의 현실을 보며 느끼는 이 답답함을 어떠한 방법으로 풀어나가야 할까요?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혼란스러운 이때에 기독교는 종교개혁 500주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귀한 기념일을 축하객으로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추모객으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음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현실에 대해 한탄과 분노만 하고 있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무언가를 해야 하지 않을까요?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어려움의 해답을 종교개혁의 정신에서 찾으라고 말씀하시는지도 모릅니다. 종교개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해석은 달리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종교개혁의 핵심에는 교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종교개혁은 교회의 타락으로부터 시작되었고 교회의 회복으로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더 이상 타락할 수 없을 것 같은 교회의 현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하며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솔직히 할 말이 없고 목사로서 책임을 통감합니다. 그러나 타락했다고 다 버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몸 어딘가가 마음에 들지 않고 성하지 않다고 해서 포기해버리면 어떻게 몸으로서 구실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파도 끝까지 붙들고 가야 합니다. 어떠한 아픔이 있더라도 고치고 수술하고 꿰매서라도 함께 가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이 진정한 회복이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가 무너지면 기독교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대의 회복은 교회가 바로 설 때 가능할 것입니다. 위기는 또 하나의 기회라고 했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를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분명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잠시 미래로 여행해 본다면 분명 해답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무언가는 해답이 되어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저는 교회가 그 자리를 뺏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도무지 대안이 보이지 않는 이 시대에 교회가 대안이 되어 먼 미래에 이 시대를 돌아볼 때 역시 교회가 해답이었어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대안을 요구하는 이 시대의 해답이 되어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세상이 외면한 교회를 우리 또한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종교개혁의 정신으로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답답함을 가장 완벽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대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몸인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교회가 대안입니다. 그래도 교회가 어머니 품과 같습니다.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챕터 2. 교회는 대체 불가입니다.
인터넷을 보다 보면 종종 이런 글귀들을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무슨 동, 신축빌라, 대체 불가. 누구누구, 연기력 대체 불가. 다들 무슨 뜻인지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도무지 다른 어떠한 것들로도 대신할 수 없을 만큼 경쟁력이 있을 때 대체 불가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중요하고 뛰어남을 넘어 유일하다는 표현인 것입니다. 즉, 어느 사진작가가 그때 그 장소에서 찍은 그 사진은 대체 불가하듯이 말입니다. 물론 이 시대에는 대체 가능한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차가 없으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되고, 컴퓨터가 없으면 까짓것 손으로 쓰면 되고, 심지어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먹으면 됩니다. 호불호와 효율성은 다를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대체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대체 불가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가장 먼저 어머니가 떠오릅니다. 배가 고파 울고 있는 갓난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은 어머니입니다. 아기를 가장 따뜻하게 보살펴주고 가장 좋은 젖을 먹여줄 수 있는 사람은 어머님밖에 없습니다. 대체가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연약한 어머니라 할지라도 상관없습니다. 대체 불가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자 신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즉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교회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어머니 되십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그의 교회론을 정리하면서 교회의 정체성을 어머니라고 정의합니다. 갓난아기에게 어머니가 대체 불가이듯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대체 불가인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교회는 대체 가능하다고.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는 어디서나 인터넷을 통해 드릴 수 있고, 교회에서 하는 사회봉사는 수많은 단체를 통해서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고, 교회의 양육은 널리고 널린 좋은 교육 프로그램으로 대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실입니다. 인정합니다. 분명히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볼까요? 어머니가 없어도 분유를 구입하여 먹일 수 있고, 어머니가 없어도 더 잘 놀아주는 삼촌 혹은 이모들이 있고, 어머니가 없어도 어린이집에 맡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머니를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머니는 어머니입니다. 어떠한 기능들을 대체할 수 있지만 그 본질은 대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교회입니다. 교회의 기능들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잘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본질은 대체할 수 없습니다. 교회만이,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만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갓난 아이가 어머니를 통해서만 양육받고 성장할 수 있듯이 성도는 교회를 통해서만 양육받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시고 그 믿음을 키워가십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우리의 연약함을 보살피시고 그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교회의 다양한 기능을 통해 복음을 확장시키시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교회를 사용하시고 교회를 통해 일하십니다. 아무리 교회가 타락하고 아무리 교회가 힘을 잃어도 구원의 역사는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 그냥 던져놓고 알아서 잘 해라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교회를 통하여 우리를 기르시고 교회와 함께 세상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나 혼자서도 예수 잘 믿을 수 있어. 교회 다니는 게 오히려 방해돼. 다녀봤는데 세상과 다를 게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성도들이 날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이 시대의 가장 큰 사탄의 공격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교회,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 성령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교회, 그 교회는 어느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유일한 우리의 어머니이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호소합니다. 교회는 대체 불가입니다. 챕터 3. 교회는 팔방미인이 되어야 합니다. 눈 덮인 광경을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좋아하는 것처럼 교회는 어디에나 필요하고 잘 어울리는 보편성을 지녀야 합니다. 소금의 유래를 살펴보면 흥미롭습니다. 소금은 단순한 양념 재료가 아니었습니다. 소금은 중요한 매매 수단이었습니다. 노동의 삯으로 소금을 지급하고 소금으로 필요한 물건도 살 수 있었습니다. 월급을 의미하는 영어의 어원이 소금에서 유래되었다는 것만 봐도 충분히 소금의 가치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과거에 비해 소금의 기능이 많이 축소되었다 하지만 지금도 역시 소금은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에 간을 맞출 때에 가장 절대적인 것이 소금입니다. 소금이 조금만 덜 들어가거나 더 들어가도 그 먹고 싶던 음식에 손이 안 가게 됩니다. 이뿐입니까? 소금은 우리의 몸에 반드시 필요하기도 하고 지나치면 위험하기도 합니다. 또한 소금은 음식의 부패를 막아주기도 하고 눈기를 녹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금을 일컬어 팔방미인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디에나 필요하고 어디에나 어울릴 수 있기 때문이죠. 교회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교회는 보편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거룩한 공회가 바로 보편적 교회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만약 제가 이 시대의 언어로 사도신경을 번역한다면 우리는 팔방미인인 교회를 믿습니다. 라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두를 안고 가야 하는 자들에게 따르는 십자가입니다. 교회는 누구에게나 필요하고 누구에게나 어울릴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에게 절대적인 곳이지만 그들만을 위한 곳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 교회를 싫어하는 자들, 심지어 교회를 부정하는 자들을 위한 교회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가난한 자들과 연약한 자들을 위한 교회가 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기득권들과 부자들을 무조건 배척하는 교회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교회는 양극단으로 빠져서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양극단을 배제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처지인 것 같습니다. 보수에게는 진보적이라며 욕먹고, 진보에게는 보수적이라며 욕먹고, 부자들에겐 가난한 자들만 위한다며 욕먹고, 가난한 자들에게 부자들만 챙긴다며 욕먹고, 정작 소금은 자기 역할을 할 뿐인데 짜다, 싱겁다, 불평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그것은 모두를 안고 가야 하는 자가 가지는 십자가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한 부류만을 사랑하시지는 않습니다. 모든 자를 사랑하시며 모든 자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는 교회가 어찌 모든 자를 향하여 어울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 시대는 한 아이스크림 가게의 슬로건처럼 골라먹는 시대입니다. 사람도 음식도 정당도 심지어 신앙도 골라먹는 것이 더 유익한 것처럼 여겨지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여러 갈래로 찢어질 수 없는 하나여야만 하는 교회입니다. 서로 다른 무리가 한 믿음, 한 소망, 한 사랑, 한 성령 안에서 하나로 모일 수 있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전문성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각 교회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달란트를 가지고 집중된 사역도 해야 합니다. 외국인들을 위한 교회도, 주일학교를 위한 교회도, 어르신들을 위한 교회도, 장애인들을 위한 교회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만을 위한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집중도 하되 모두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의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언제 어디에서나 어울리는 소금처럼 우리 교회 또한 우리만의 잔치집이 아니라 세상 어디에나 어울릴 수 있는 팔방미인이 되라는 예수님의 요청인 줄 믿습니다. 소망하기는 한국 교회가 죄로부터 진리를 굳게 지켜나가되 소금을 아무데나 뿌려대는 편협한 태도는 내려놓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 사회적 인식과는 상관없이 모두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진리의 맛을 내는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렇게 교회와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세상의 팔방미인이 될 때 한국 교회는 이 시대의 소망이 될 줄 믿습니다. 이 한 가지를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챕터 4. 잘됨보다는 하나됨입니다. 어느 광고를 인상 깊게 본 적이 있습니다. 한 피아니스트가 두 대의 피아노를 연주합니다. 한 피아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각 건반마다 다른 음이 연주되는 일반적인 피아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피아노는 특이하게도 모든 건반이 같은 음을 내는 피아노입니다. 피아니스트는 한 곡을 두 대의 피아노로 번갈아 가며 연주합니다. 어떤 결과가 펼쳐졌을까요? 예상한 대로 일반적인 피아노를 연주할 때는 연주곡 그대로 아름다운 소리를 내었습니다. 그러나 반대쪽 피아노를 연주할 때는 계속해서 똑같은 음으로만 소리가 났습니다. 강도와 속도만 다를 뿐 계속해서 똑같은 음만 낼 뿐이었습니다. 연주자의 화려한 손놀림으로도 그 피아노 앞에서는 솜씨를 뽐낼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광고는 이런 카피로 마무리됩니다.
Be together, not the same. 즉, 함께하면 다릅니다라는 것이죠. 피아노가 가지고 있는 88개의 키는 각자 한 가지씩 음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정 하나하나가 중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 자체만으로 음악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의 음만으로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단순한 음들 88개가 모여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게 되면 때로는 불치병마저 치료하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함께 하니까 달라지는 것입니다. 교회의 또 다른 특징 하나는 통일성입니다. 통일성이란 말에는 다양성이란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것이 하나 될 때 우리는 그것을 통일이라고 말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수많은 다양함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연 만물을 다 다르게 창조하셨습니다. 인간 또한 어쩜 그렇게 다 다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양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은 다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다양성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세상의 모든 문제도 이 다양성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교회의 갈등, 세상의 갈등, 관계의 갈등, 이 모든 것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점점 개인화, 세분화되어 갑니다. 서로 괜히 부딪히지 말고 끼리끼리 잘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그 방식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잘됨이 아닙니다. 하나됨입니다. 하나됨을 통해 영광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조금 삐거덕거리고 눈에 띄게 잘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잘됨이 아니라 하나됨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늘 하나됨을 쫓아야 합니다. 교회는 잘됨을 쫓는 즉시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깥으로는 더 세련되고 그럴듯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안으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닌 세상이 원하는 것들로 가득 찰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름다움은 다양한 것들이 하나 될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탄성입니다. 서로 다른 곳에서 모인 물들이 아름다운 바다를 이루듯이, 서로 다른 악기가 하나 되어 아름다운 오케스트라가 되듯이, 서로 다른 신체 부위들이 모여 아름다운 몸을 만들어내듯이, 서로 다른 성도들이 모여 하나 되는 교회를 볼 때 그것이 하나님과 세상으로부터 아름답다라는 탄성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성도들의 다양한 삶의 배경과 신앙의 깊이는 교회를 갈라놓는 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가는 재료입니다. 성도들의 다양한 의견과 나눔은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아름다운 은혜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됨은 단조로움이 아닙니다. 하나됨은 획일도 아닙니다. 하나됨은 무능력도 아닙니다. 하나됨은 아름다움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다양함을 잘 되는 것에만 몰두시키는 세상의 목소리에 끌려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비록 천천히 갈지라도 세련되지 못할지라도 하나 되어 함께 혹은 늦더라도 함께 가는 것이 다름이요 거룩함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함께하면 다릅니다. 하나됨이 능력입니다. 이제는 한국교회가 일보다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는 개혁적 몸부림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건영의 그래도 교회가 대안입니다 중에서.